안녕하세요. 방과후 강사 이컴쌤입니다.
자, 오늘은 쉽게 타자 연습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학-, 컴퓨터실에서 한컴 타자 연습 많이 했지요. 근데 집에서도 연습을 하려고 하는데 어, 타자 연습 프로그램이 설치가 안 되어 있으면 연습하기가 많이 어렵지요. 그래서 오늘은 선생님이 온라인상에서 타자 연습할 수 있는 거를, 어, 준비해 보려고 해요. 온라인상에서 쉽게 타자 연습할 수 있는 방법과 한국사, 한자 퀴즈까지 할 수 있는 선생님의 유용한 사이트 말랑말랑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럼 Let's go! 자, 첫 번째로는 크롬을 설치해 줘야 돼요. 우리 친구들 인터넷 네이버 창 많이 쓰지요. 자, 네이버 창에서는 이게 잘 실행이 안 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크롬을 설치해서 크롬에서 실행하, 해, 실행을 해야 되거든요. 자, 일단 말랑말랑 사이트를 원활하게 이용하기 위해서는 크롬을 이용해야 합니다. 컴퓨터에 크롬이 설치되어 있나요? 혹시 설치가 안 되어 있을 수도 있으니 크롬 설치 방법을 간단하게 보고 갈게요. 자, 설치하기 전에 우리 친구들 먼저 자, 자리 연습 일 단계부터 연습을 해볼 건데요. 우리 친구들 한컴타자 연습 실행하면은 자, 이런 화면이 보이지요. 자, 손이 왼손, 오른손, 자, 미음부터 올려놓으면 됩니다. 미음, 니은, 이응, 리을 해서 네 개의 손가락 순서대로 올려주고요. 자, 여기 어, 얘는 땡땡 세미콜론이라고 하거든요. 세미콜론부터 새끼손가락부터 순서대로 올려주면 돼요. 세미콜론, 이, 아, 어. 그래서 기본 자리 일 단계는 요 여덟 개의 자리 연습을 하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어, 타자 연습할 때는, 어, 손가락 예쁘게 천천히 외우면서 해야 되는, 돼야 실력이 빨리 늘거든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손가락 예쁘게 천천히 외우면서 자리 연습을 꾸준히 하다 보면은 언젠가는 타자 실력이 부쩍 많이 늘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일 단계부터 연습하면 됩니다. 그래서 일 단계 연습하고요. 자, 이 단계는 자, 이제 위에 윗글씨를 입력을 하는 거예요. 자, 여기 미음, 니은, 이응, 리을에 손을 그대로 올려놓은 상태에서 자, 디귿을 누르기 위해서 가운데 손가락을 올렸다가 다시 이응으로 돌아오는 거예요. 또 기역을 위에 손가락으로 눌렀다가 다시 돌아오고, 지읒을 눌렀다가 다시 돌아오고, 이렇게 해서 돌아오면 됩니다. 자, 그럼 선생님이랑 타자 연습을 잠깐 한번 해볼까요? 타자 연습, 한컴 타자 연습 실행해서 자, 혼자 하기 시작. 자, 타자연습 프로그램이 설치되어 있는 친구들은 여기서 하면 되고요. 혹시나 설치 안 돼 있으면 선생님이 오늘 소개해주는, 어, 타자연습 온라인상에서 할 수 있는 사이트 가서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화면을 이렇게 크게 놓고 할게요. 자, 이제 일 단계, 자, 이 단계, 이 단계는 지읒, 지읒, 지읒. 자, 새끼손가락으로 비읍, 비읍, 비읍. 자, 기역. 이렇게 손가락을 위로 올렸다가 다시 내려줘야 돼요. 위에다 올려놓고 치면은 실력이 늘지 않습니다. 자, 삼 단계도 마찬가지예요. 삼 단계는 자, 어, 아, 이 여기 손가락 입력했다가 오 하고 뻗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하-, 하면 되고요. 자, 사 단계는 위에 있는 글씨 야, 에, 에, 여 이런 글씨를 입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오 단계는요. 밑에 있는 글씨를 입력을 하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미음부터 순서대로 올렸죠? 그러면 새끼손가락이 밑으로 내려갔다가 기역을 눌러주고 그 다음에 다시 미음으로 돌아와야 돼요. 다시 니은을 눌러주고 티귿으로 돌아와야 돼요. 어, 이응에다가 손을 올려놓은 상태에서 치읓을 누르고 또 이응으로 돌아와야 돼요. 이렇게 해서 가-, 무조건 가운데다 손을 위치를 시킨 다음에 위에 눌렀다, 아래 눌렀다, 다시 돌아오고 위에 눌렀다, 다시 돌아오고 아래 눌렀다, 다시 이렇게 돌아오는 방법으로 연습을 해야, 어, 실력이 팍팍 늡니다. 자, 꼭 우리 친구들 빨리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외우면서 천천히 하는 게 중요하고요. 우리 친구들 여기 보면 오타수 보이나? 오타수? 자, 선생님은 오타수 세 개까지 봐주고 있어요. 하지만 네 개, 다섯 개 집에서 연습할 때는 다섯 개 이상 틀리지 않도록 해서 연습하면 좋을 것 같아요. 오타수가 너무 많이 나오면은 그냥 다시 실행하는 게 좋고요. 자, 우리 친구들 오타수가, 어, 너무 얘를 꾹 하고 눌러도 많이 나와요. 예를 들어서 리을을 입력할 거예요. 그러면은 리을을 콕, 이응을 콕 하고 콕, 콕 눌러줘야 되는데, 자, 콕 하고 예를 들어 도, 우리 피아노 칠 때 도레미파솔 이렇게 도레미파솔 이렇게 입력을 해야 되는데 도, 레 이런 식으로 입력을 하면은 오타수가 많이 난다는 뜻이에요. 이해 갔나요? 자, 꾹 누르지 않고 콕 하고 콕 하고 이렇게 눌러서 떼주면 바로 됩니다. 자, 육 단계는 우리 친구들 육 단계 엄청 쉬워하죠. 그죠? 여기 밑에 있는 글씨. 자, 육 단계는 우리 친구들 엄청 쉬워, 쉽지요? 이제 밑에 있는 거 누르면 됩니다. 자, 칠 단계부터는 많이 어려워요. 칠 단계는 우리 친구들 맨 위에 있는 쌍자음, 어, 입력하는 단계거든요. 그래서 자, 잘 보세요. 자, 가운데 손가락으로 디귿을 눌렀죠. 그죠? 그리고 새끼손가락으로 여기 시프트 키를 눌렀어요. 자, 우리 친구들 시프트 키를 오른손으로 새끼손가락을 꾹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디귿을 누르라는 뜻이거든요.
자, 얘를 동시에 누르거나 아니면 디귿을 누르고 시프트 키를 누르면 입력이, 쌍디귿이 입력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시프트 키를 새끼손가락 오른손으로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디귿, 어, 새끼손가락으로, 어, 시프트 키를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기역, 이런 식으로 해서 위에 있는 쌍자음을 입력을 하면 됩니다. 자, 그 다음 팔 단계도 마찬가지예요. 자, 왼손으로 시프트 키를 꼭 새끼손가락으로 꼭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에. 자, 어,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예, 이런 식으로 입력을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일 단계부터 팔 단계까지 이렇게 해서 차근차근 연습해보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자, 하루에 꼭, 어, 하루에 꼭 한 번 이상, 음, 두 번, 세 번 해도 돼요. 하지만 십 분에서 이십 분 사이, 어, 그 정도로 꾸준히 연습을 하면요. 어, 더 연습해도 상관없어요. 그래서 꾸준히 연습을 하면은 언젠가는 우리 친구들도 이렇게 낱말 연습도 입력하고 짧은 글도 입력하고 그 다음에 더 빨라지면은 긴 글 연습까지 이렇게 입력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어, 자리 연습부터 해야지 낱말 연습, 짧은 글 연습부터 하면은 독수리타 되기 쉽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 꼭 자리 연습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자, 이거는 이제 X 해주고요. 자, 우리 친구들 네이버에 접속을 해서 네이버 검색창에다가 크롬이라고 입력을 하고 여기 네이버 검색 버튼을 클릭을 하면은 밑에 구글 크롬이라는 게 검색이 되어지지요. 자, 얘를 클릭을 하면은 이제 구글 사이트로 이제 이동이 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자, 여기 바로 다운로드가 이 버튼이 있네요. 그쵸? 자, 크롬 다운로드 버튼을 클릭을 한 다음에 여기 맨 밑에 실행 저장 취소가 있는데 바로 실행해 줍니다. 자, 실행 버튼 눌러주고요. 자, 크롬을 다운로드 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뜨죠. 그러면 바로 여기 예 눌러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설치가 되고요. 자, 인터넷에서 연결 중입니다 라고 뜨네요. 자, 다운로드 중이니까 이제 기다리면 됩니다. 자, 이 초, 일 초. 자, 다운로드가 완료되었습니다 라고 떴네요. 자, 다운로드가 완료가 되면은 이렇게 이제 설치가 될 거예요. 자, 설치 중입니다. 자, 기다려보면, 어, 한 십 초? 자, 컴퓨터마다 사양이 다르겠지만은 금방 설치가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설치가, 어, 바로 됐네요. 그죠? 우리 친구들이 이제 이렇게 해서 구글을 설치하면 됩니다.
자, 우리 친구들 아까 선생님이 소개해줬던 말랑말랑 사이트 기억나나요? 자, 말랑말랑 사이트 이제 들어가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볼게요. 자, 첫 번째로 크롬을 실행을 해요. 그러니까 실행할 때 뭐였죠? 더블 클릭 다다. 자, 두 번째로는 검색창에다가 한컴타자 연습기라고 검색을 할 거예요. 자, 세 번째로는 말랑말랑 사이트에 버튼을 콕 하고 눌러서 어, 접속을 할 겁니다. 자, 그럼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가볼게요. 자, 크롬을 실행해서 자, 선생님이 여기 검색창에 여기 있다 해도 되고 여기 있다 해도 돼요. 자, 여기다가 뭐라고 검색하라 그랬죠? 어, 한컴 타자, 한, 한컴이라고만 써도 타자연습 밑에 나와요. 다 안 써도 돼요. 자, 한컴 타자연습 버튼을 클릭했더니 여기 말랑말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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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많죠. 그쵸? 이게 다 말랑말랑 똑같은 사이트예요. 그냥 첫 번째 거 누를게요. 자, 첫 번째 거를 들어갔어요. 자, 이렇게 들어갔는데 우리 친구들 선생님이 잠깐 여기 소개해 주기 전에, 자, 우리 친구 선생님 여기 위에 봐봐요. 선생님은 이렇게 빨리 갈 수 있는 즐겨찾기를 해놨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요거 즐겨찾기 한번 하고 갈게요. 자, 다음에 또 왔을 때 버튼을 그냥 크롬만 실행해서 바로 들어갈 수가 있거든요. 자, 그러면 어디에 있냐? 여기 우리 별 모양 있나요? 자, 별 모양을 클릭을 하면은 북마크, 마크를 이제 추가하는 게 있어요. 선생님은 지금, 어, 있어서 그런데 그럼 삭제하고 다시 해볼게요. 자, 삭제하고 싶을 때는 여기 아이콘 위에서 오른쪽 마우스 삭제. 자, 삭제됐지요? 자, 그러면 선생님이 다시 마크에 추가를 한번 해볼게요. 자, 콕 눌렀어요. 자, 콕 눌렀더니 말랑말랑 나오죠? 선생님은 너무 길어, 길은 거 싫어요. 그래서 말랑말랑 좀 짧게 줄일 거거든요. 자, 말랑말랑. 자, 완료 버튼 누르면 여기에 말랑말랑 하고 들어가요. 자, 선생님 다시 X 했어요. 자, 이제 크롬 실행, 바로 실행하면은, 자, 아까는 이렇게 검색을 해서 들어갔지요. 근데 여기 보면은, 어, 북, 북마크를 이렇게 추가했기 때문에 이게 말랑말랑이 들어가 있어요. 자, 말랑말랑 들어가서 버튼 꾹. 자, 여기 오른쪽에 보면은, 자, 타자연습 있어요. 여기 타자연습 보이나요? 한컴타자, 한컴스페이스, 한국사 퀴즈, 한자 퀴즈, 뭐 산성비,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자, 일단 오늘은 타자연습 하는 거 배우는 거니까는 이거 먼저 하고 밑에 거 한번 소개해 줄게요. 자, 한컴타자 연습에 들어왔어요. 들어왔더니 시작 버튼 있네요. 자, 시작 버튼. 자, 요거는 그냥 취소 누르면 됩니다. 자, 취소 눌러서, 자, 창이 조그맣게 떴네요. 자, 화면 크게 할까요?
자, 우리 친구들 최대화 알아, 알죠? 최대화 버튼 눌러서 자, 그러면은, 어, 요렇게 타자 연습하는 게 있는데 여기 톱니바퀴 모양 있어요? 자, 톱니바퀴 모양을 누르면은 여기에 설정하는 게 있어요. 자, 일단 선생님이 수업하는데 방해가 되니까 소리는 영으로 해놓고 수업을 할게요. 자, 여기 보면 글자판이 또 있고요. 글자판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우리는 무조건 두 벌씩 표준으로 할 거고요. 자, 한글로 할 거냐, 영어로 할 거냐. 자, 영어는 무조건 쿼티로 해야 돼요. 자, 손가락 가이드는 켜놓고 하는 게 편해요. 자, 어느 정도 자리 연습이 익혀지면은 이제 손가락 가이드 끄고 하면 참 좋아요. 자, 선생님은 한글 할 거예요. 자, 한글 X 누르면은 자, 지금 여기 왼쪽에 보면 자리 연습, 타자 연습, 짧은 글 연습, 긴 글 연습 이렇게 네 가지가 있지요. 자, 일 단계부터 팔 단계까지 쭉 있고요. 선생님이 한 번 더 타자 연습, 자리 연습 집에서 뭐 할 일이 없기 때문에 <laughs> 자, 그래서 자, 미완료라고 뜨는데 우리 친구들이, 어, 끝까지 다 하면은 아마 완료라고 뜰 거예요. 자, 그래서 일 단계부터 팔 단계까지 꼭 완료를 다 하고 또 반복해서 외울 때까지 다 자리 연습 다 외울 때까지 꼭 해야 해요. 다 외우고 나서 낱말 연습 들어갑니다. 자, 일 단계 선택을 하면은 자, 우리 회색 손 보이나요? 회색 손이 올려놓는 자리죠. 자, 미음, 니은, 이응, 자, 어, 아, 이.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손가락 이쁘게 올려놓고요. 자, 지금 빨간색 얘를 누르라는 뜻이죠. 무슨 손가락으로? 자, 두 번째 손가락으로 리을. 그 다음에 아, 어, 자, 새끼손가락으로 세미콜론, 이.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 친구들 타자 연습하면 되고요. 어, 여기 보면은 여기 네, 하얗게 보이는 거 보이나요? 자, 이거를 누르라는 거거든요. 여기 위에는, 바로 위에 있는 걸 누르는 게 아니라 이 하얗게 되어 있는 부분 있죠. 자, 이렇게 하얗게 이렇게 바뀌어요. 이렇게 하얗게 되어 있는 부분 눌러서 이렇게 해서 타자 연습하고요. 우리 친구들이 이제 정확도, 여기 진행도 얼마나 했나. 자, 백 퍼센트 중에서 선생님 지금 십 퍼센트 한 거예요. 그리고 오타수는 빵이에요. 그리고 정확도가 이렇게 나오겠죠. 이렇게 해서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해서 손가락 이쁘게 해서 타자 연습을 하게 되면은 음, 참 좋을 것 같아요. 일 단계가 끝나면 또 이제 이 단계를 하면 되고요. 자, 이 단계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버튼을 눌러서 하면 돼요. 자, 손가락, 어, 선생님 모르고 눌, 잘못 눌렀어요. 그럼 어떻게 돼요? 이렇게 오타수가 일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손가락 이쁘게, 어, 어, 올렸다 내렸다 꼭 올렸다 내렸다 하세요. 올려놓은 상태에서 하지 말고요. 이렇게 해서, 어, 연습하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손 가이드 끄기 있죠? 이거는 우리 친구들이 자리 연습이 어느 정도 외운 상태가 되면은 요거 가이드를 끄면은 손가락이 안 보여요. 그죠? 어, 껐다 켰다 할 수 있으니까 요거 활용하면 참 좋을 것 같고요. 어, 낱말 연습도 한번 가볼까요? 그러면?
자, 낱말 연습도 이렇게 이랑. 자, 이랑이라고 입력했는데 다음 칸으로 가고 싶은데 뭘 누를까요, 우리 친구들? 엄지손가락으로 여기 스페이스바, 긴 막대기 있죠? 어, 스페이스바라고 하는데 엄지손가락으로 스페이스바를 꼭 누르면 다음 글씨를 입력을 할 수가 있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어, 타자 연습 또, 어, 하면 되고요. 자, 짬, 짧은 글 연습이네요. 짧은 글은 이게 버튼을 눌러서 여기, 음, 글, 긴 글, 짧은 글 이렇게 해서, 어, 연습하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우리 친구들 짧은 글, 긴 글 아직 하면 안 돼요. 자리 연습부터 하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선생님이 이제 요 타자 연습을 끄고 싶다 할 때는 여기 위에, 맨 위에 보면 닫기 버튼 있죠? 어, 닫기 버튼을 누르면은 닫아줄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 어, 우리 친구들 아까 오른쪽에 있는 걸로 가려고 했는데 오른쪽에 있는 게 어디 있죠? 자, 여기 맨 위에 보면은 아까 맨 처음에 눌렀던, 음, 사이트가 있어요. 지금은 그냥 한컴 타자 연습하는, 어, 사이트가 열린 거고요. 자, 요번에는 한컴 스페이스 한번 봐볼게요. 한컴 스페이스는 뭘까? 자, 우리 친구들, 어, 한글과 컴퓨터 솔루션에 연결된 한컴 스페이스에서 보다 효율적이고 생산적인 작업 환경을 경험해 보세요 해서 한컴 오피스 웹이 무료로 제공이 됩니다 라고 돼 있죠. 우리 친구들 한컴 오피스 설치 안 되어 있는 친구들 많죠, 컴퓨터에. 그런 친구들은 여기 무료로 설치하는 방법이 있으니까 무료로 해서 설치하면 좋을 것 같고요. 이런 식으로 뭐 통합관리, 문서관리 뭐 하면 좋겠다 이게 써있고, 밑에 보면은 요금제 비교하는 게 있어요. 자, 여기 개인용이고요. 개인용, 개인용 무료고, 자, 이 기가바이트 사, 사용할 수가 있고요. 근데 회원가입을 해야지만, 음, 어, 프리로, freeware로 해서 무료로 쓸 수가 있고요. 자, 십 기가바이트부터는 이제 월 사천구백오십 원씩 내네요. 이렇게 해서 프로로, 뭐 비즈니스용으로도 이렇게 사용을 할 수가 있으니까 우리 친구들은 이제 개인용 회원가입해서 개인용으로, 어, 설치를 해서 한글 프로그램 다운로드 받아서 앞으로 선생님이랑 같이 수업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또다시, 자, 여기 맨 위에, 어, 요번에는 한국사 퀴즈 한번 가볼게요. 자, 우리 친구들 한국사 좋아해요? 자, 시작하기 누르면은 로그인 하라고 되어 있는데, 어, 우리 친구들 여기 회원가입해서 로그인 해도 되고요. 선생님은 체험 한번 해볼게요. 어떤, 어떤 곳인가? 자, 첫 번째 광, 어, 문이 열려 있네요. 아모개래요. 결벽증이 있으며 자신뿐 아니라 타인의 몸도 더러운 것을 참지 못함. <laughs> 이렇게 써 있네요. 자, 이렇게 해서 버튼을 누르면은 일 단계부터 할 수가 있어요. 자, 선사시대부터 고려시대까지 해서 이제 풀면은 이제 이 단계, 삼 단계 레벨, 레벨업 해서 올라가는 것 같아요. 자, 게임 시작 눌러서 지금부터 문제를 풀어볼게요.
선생님은 여기까지 하고요. 우리 친구들 해보세요. 자, 우리 친구들 한자 알아요? 한자? 음, 한자 공부 열심히 해야 돼요. 한자도 우리 친구들 열심히 해서, 어, 나중에 자격증도 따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선생님은 이제 게임 체험하기로 갈게요. 또 아무개네요. 아무개 일 단계 눌렀더니 게임 시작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보이시고요. 이건 해면이죠. 그래서 해면 이렇게 해서 누르면 되고요. 자, 그 다음 산성비 한번 볼게요. 자, 산성비는 뭐나? 어, 게임 모드를 선택할 수가 있는데 우리 친구들 여기, 어, 여기서 게임도 할 수 있나 봐요. 뭐 타자 게임이라든가 여러 가지 게임이 있는 것 같은데 우리 친구들, 어, 시간 날 때 이것도 한번 해보세요. 근데 중요한 거는 우리 친구들이 낱말 연습 이상이 됐을 때 요거를 해야 해요. 자, 일 단계. 일 단계 한번 눌러볼게요. 자, 마우스에서 커서 깜빡깜빡 마우스 클릭한 다음에 이렇게 해서 만남, 자, 나리 스페이스바, 넘어 스페이스바, 이 친구들이 땅에 떨어지기 전까지 입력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해 가나요? 이렇게 해서, 어, 나이 스페이스바, 이리 스페이스바 이렇게 해서 타자 연습, 음, 낱말 연습 이상 하는 친구들이 여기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대전방에 입장해 보세요 해서 와, 여기 다른 친구들이랑 같이 또 할 수 있나 봐요. 재밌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친구들, 어, 말랑말랑. <laughs> 재밌죠? 말랑말랑. 자, 말랑말랑 한컴 타자 연습 꼭 하고요. 이렇게 한국사 한자 퀴즈도 같이 풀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코로나 때문에 집에 있지요? 집에서 게임이나 티비 너무 많이 보지 말고 이렇게 유용한 교육 사이트가 많으니까 여기서 타자 연습도 하고 재밌는 수업 많이 해봐요. 알았죠? 자, 오늘도 즐거운 방과후유컴 재미있었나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는 이컴쌤에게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